우리는 진단을 계속해야 됩니다. 이 진단이라는 것은 뭐 의심하느냐 의심하지 않느냐 그 뜻이 아닙니다. 확신이 있느냐 확신이 없느냐 그 뜻이 아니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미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결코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는다, 지옥에 갈 수 없다라고 하더라도 내 지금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은 진단을 해야 됩니다. 왜 진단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이 세상 자체가 사탄 마귀가 장악해 놓고 있고, 그 다음에 내 육신 자체가 아직까지 육신이 이 세상의 그 틈바구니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을 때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을 그때그때 진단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그때 이렇게 진단을 할 때 과연 내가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성전인가 아닌가, 하나님의 성령이, 성령이 내 속에 있는가 아닌가 하는 것을 그때그때 계속적으로 진단을 하고 아니, 그것이 아니다고 느껴졌을 때 다시금 또 회개하는 저희들이 되어야 된다 이겁니다. 교회에 다니면 자꾸 뭘 하라 뭘 하라 뭘 하라 또 뭘 하지 마라 뭘 하지 마라 이런 것이 재미가 없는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재미가 없는 내용들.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놀지 마라 뭐 또 집에서 기도 안 하고 티비만 봤냐. 티비 보는 것이 좋습니까? 기도하는 게 좋습니까? 티비 보는 게 더 좋잖아요, 솔직히. 티비 보는 게 좋습니까? 성경 읽는 게 좋습니까? 영화 보는 게 좋습니까? 성경책 읽는 게 좋습니까? 설교 듣는 게 좋습니까? 영화 보는 게 좋습니까? 영화 보는 게 더 좋잖아요, 솔직히. 그런데 교회에서는 자꾸 기도하라, 설교 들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뭐, 내가 뭐 목사도 아니고 내가 신학하는 사람도 아니고 내가 맨날 허구한 날 어떻게 성경책만 읽고 어떻게 허구한 날 맨날 내가 기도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둘 중에 어느 것이 영적으로 나에게 더 유익하냐라는 것을 볼 때, 어느 것이 나에게 더 좋은 것이냐라고 볼 때, 생각할 때 교회에서 하라고 하는 것이 더 나에게 유익이 된다 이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그것을 인정을 하고 그것으로 나를 계속 마음을 다듬어 나갈 필요가 있다. 내 마음을. 내 마음의 현주소가 어디에 있느냐, 나의 지금 행동이 과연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느냐라고 그것을 진단을 할 필요가 있다. 하나님의 집이 되려면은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그때그때 매일매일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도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고 주님을 찾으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십오 장 이 절에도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는 방법을 과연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주님을 찾느냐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있느냐, 육적으로 만나고 있느냐. 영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육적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 어떤 교회는 교회 출석, 교회 참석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만 나오면 그 사람은 잘 믿는 사람이고 교회 안 나오면 잘 못 믿는 사람으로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저 사람이 교회에 나오다가 교회에 안 나오면 믿음이 영 적어졌는갑다, 믿음이 없어졌는갑다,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어쩌든지 간에 교회에만 오면은 아, 저 사람은 잘 믿는다, 그렇게 사람들은 판단을 많이 하고 있지만 과연 영적으로 예배를 하고 있느냐, 육적으로 예배를 하고 있느냐, 사람에게 보이는 예배를 하고 있느냐, 사람에게 보이는 찬양을 하고 있느냐, 사람에게 보이는 기도를 하고 있느냐, 진정으로 영적으로 주님과 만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또 판단하고 볼 줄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집, 우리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이 거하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이 거하는 하나님의 집은 뭐가 있느냐면은 평안을 가지고 있어요. 평안. 기도할 때 아직도 나에게 응답이 없지만 그러나 어렴풋하게 응답이 오는 것이 뭐냐? 내 마음에 평안이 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 없고 잡히는 것 없지만 평안이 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고 난 뒤에 마음에 찾아온 것은 뭐냐? 불안이 찾아온 거예요. 불안. 지금까지는 하나님과 만나고 대화하고 하는데 아무런 걱정이 없었는데 죄가 들어오고 나니까 뭔가 찝찝하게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나에게 호통칠 것 같고 무서운 벌을 내리실 것 같고 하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무화과 나무로 몸을 가리고 또 나무 뒤에 숨어버리는 거예요. 평안이 없어져 버렸다. 평안이 사라졌다. 와, 큰일 났다. 먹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먹어봤다. 큰일 났다.
그렇게 평안이 있던, 원래 에덴 동산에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죄가 들어오면서 우리 마음에 뭐가 들어왔느냐? 하라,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하면서 같이 들어온 것이 뭐냐면 불안과 고통과 걱정이 들어오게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귀신의 집은 평안이 없습니다. 귀신의 집은 하라고 하는 것 안 하고 하지 마라 하는 것 자꾸 하는데, 내가 원하는 것 자꾸 하고 있는데도 뭔가가 평안이 없고 불안하고 찝찝하고 짜증나고 또 다른 것을 자꾸 찾아다니게 돼요. 아기가 엄마의 숨결을 느끼면서 품 안에 있으면은 걱정되는 게, 세상 천지 걱정되는 게 없어요. 더 걱정할 게 뭐 있어요? 어머니 품 안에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면 하나님의 품속에 내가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면서 세상 천지 걱정되는 게 하나도 없는 상태가 되어진다. 그런데 귀신의 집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내가 뭘 원하는 것을 자꾸 하고 찾으러 다니고 하고 있지만은 마음은 항상 더 불안한 거예요. 더 불안하고 더 무엇을 추구하게 되고, 그러면서도 뭐가 안 된다. 로마서 일 장에 보시면은 로마서 일 장 칠 절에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도 딱 넘어가면은 일 장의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고린도 후서에도 일 장에 보시면은 같은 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 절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이 장 십 절에도 로마서 이 장 십 절에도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평강이라는 말이 탁 따라 나와요. 갈라디아서도 들어가면 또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에베소서 일 장에 가면 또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빌립보서 가면 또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속에 있을 것이다. 계속 나오는 거예요. 평강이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들어가도 나오고 데살로니가 후서 들어가도 나오고 디모데전서 들어가도 나오고 디모데 후서 들어가도 나오고 나오는 게 뭐냐? 평안이, 평강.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은 찾아오는 것이 평안이에요. 천국 시민권 획득하셨죠? 예. 획득을 하셨으면, 근데 천국에 왜 가려고 하죠? 천국에 왜 가려고 합니까? 천국 가면 술도 없고 노름도 없고 게임도 없고 그 좋아하는 연속극이 천국 가면 없다니까요. 영화도 없어요. 천국 가면. 그 무슨 낙으로 천국 가려고 합니까? 참네. 연속극 안 한다니까요. 근데 왜 천국 가려고 합니까? 천국 가면은 이 세상에 있는 슬픔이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고통이 없는 거예요. 천국에는. 이 세상에 있는 아픔이 없다니까요. 그럼 왜, 왜 천국에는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탄식이 없고 아픔이 없느냐? 왜 천국에는 평안만 있느냐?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함께 하기 때문에 나쁜 것은 없고 평안 좋은 것만 있대. 이게 우리가 천국에 가고자 하는 원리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도 예수님과 함께 하면은 그 어디나 천국인 거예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어진다. 거기에는 철학할 필요도 없고 수행할 필요도 없고 고행할 필요도 없고 도덕할 필요도 없고 명상이 필요 없는 거예요. 멍 때리기 대회 이런 데 할 필요 없는 거예요. 멍 때리기 대회 하면은 멍 때리다가 귀신이 오히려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이신 예수님을 영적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육적으로 만나려고 하지 말고 영적으로 만나라. 육적으로 만나려고 하니까 자꾸 귀신이 찾아오는 거예요. 아, 돈 많으면 좋겠는데, 하, 그래 다 좋은데 그래도 돈 많으면 좋지, 없는 것보다 돈 많은 게 좋지라고 하는 생각하는데, 이 지구상에 내가 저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돈보다 몇십 배, 몇백 배 많은 그 사람한테 딱 가보면 그 사람이 평안이 없다니까요. 내가 진짜 다 적은, 적어도 저 정도 지위에만 좀 가면 좋겠다 싶은데 그 지위에 몇 배 몇 배 위에 있는 사람한테 찾아가봐도 그 사람이 평안이 없다. 평안이.
행복하지 않는 이유가 돈이 없어서 불행한 것이 아니고 지위가 낮아서 불행한 것이 아니고 정확하게 말하면은 귀신의 집이기 때문에 행복이 없는 거예요. 사울왕 한번 보십시오. 사울왕. 다 가졌습니다. 안 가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사울왕이. 돈도 많고 뭐 나라를 가지고 있고 지위도 있고 사람들도 다 있고 부하들 다 있고 부러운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사울왕 속에는 하나님이 없었던 거예요. 악령이 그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평안이 없고 평안이 없다 보니까 나중에는 불행해지고 비참해지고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것도 없어도 내 속에 하나님만 있으면, 내가 하나님의 집이 되면은 행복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기쁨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평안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은, 함께 하면은 즐거워하려고 노력을 안 해도 저절로 즐거워지는, 즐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 수리됐다. 청소된 자의 문제점이 뭐냐? 집이 수리됐다. 집이 수리됐다고 해서 내 주인이 바뀐 게 아니다. 내가 과거의 주인이 귀신이었는데 집이 수리가 됐다. 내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뀐 게 아닌 상태면은 단순하게 깨끗해졌다. 이거는 어떻게 하면 깨끗해지느냐? 열심히 도덕을 하고 열심히 경건하게 살고 열심히 수행하고 열심히 종교를 하면 깨끗해질 수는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답이 아니다 이거예요. 도덕은 사람을 깨끗하게는 할 수 있어도 구원은 하지 못한다 이거예요. 철학은 사람이 수준 높게는 할 수 있어도 구원하지는 못하는 거예요. 종교는 사람을, 사람이 거기에다가 의지는 할 수 있어도 그 사람을 구원하지는 못한다 이거예요. 기독교도 마찬가지라고 그랬죠. 어쩌면 더 심해지는 수가 있어요. 아예 불신자는 내가 지금 믿음이 없기 때문에 천국 갈 수 없구나. 어떻게 하면 천국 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어? 예수님을 영접해서 천국 갈 수 있을까? 뭐 그런 고민이라도 하지만 이 사람이 예수 믿는답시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그러니까 귀신이 깜짝 놀래가지고 잠시 도망갈 수는 있어요. 어이구 저 사람 성경 읽네. 어이구 저 사람 설교 듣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가짜놈이 있는 거라 이게. 가만히 보니까 뭐 흉내만 내는 거야 이게. 가만히 보니까 이게 회개가 없는 거야. 오히려 예수 믿는다고 아 나 막 어? 천국 간다 이래가 교만으로 자만심으로 뚫뚫 막 뭉쳐져 있는 거예요. 완전히 귀신의 밥 되는 거다니까. 일곱 귀신이 아니고 막 칠십 귀신, 칠백 귀신, 이천 귀신 데리고 오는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더 심한 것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병이 나은 상태에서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겉보기에는 남들이 모르는 찬양도 하고 성경 구석구석 알고 사람들도 따르고 하는데 주님은 독사의 자식들아 하고 책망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하는 말이냐? 바리새인들한테 하는 말이라니까요. 구원받은 증거가 보이는 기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는 예배에 있는 것이 아니다. 보이는 찬양에 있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진심 어린 죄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영적 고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진정으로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하는 진정으로 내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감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감동. 감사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지식 많고 성경 구절 많이 알고 교회 생활 잘 하고 있고 시스템 잘 돌아가고 있고 그러면은 귀신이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인본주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인본주의는 회개 없이 잘 되는 것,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것을 인본주의라고 하거든요. 보기에는 잘 되는 것 같은데 오히려 잘 믿고 있는 사람 꼬셔가지고 귀신 소개해주는 꼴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청소된 자의 문제점이다. 청소된 자의 문제점. 어, 설교가, 모든 설교는 주인공이 누구라 해야 된다? 예수님이라 해야 되는데 설교를 하다가 설교를 듣다가 보면은 이 주인공이 자칫 잘못하면은 이게 지금 귀신이 주인공처럼 판단될 수도 있는데 회개하고 예수를 지속적으로 마음에 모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귀신의 집이 될 수 있다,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축사라는 말 알죠? 축사가 뭐냐면은 가축 들어가 있는 그 집도 축사입니다. 뭐 돼지 집도 축사고 뭐 외양간도 축사예요. 그것도 축사고 또 뭐가 축사냐면은 축하의 말씀 하시겠습니다 할 때 축사하시겠습니다. 그것도 축사예요. 그, 그 축사 말고 귀신을 내쫓는 것.
내쫓을 축, 사악할 사자. 그것도 축사라고 하는 거예요. 축사. 그 귀신 내쫓는 거 있잖아요. 귀신 내쫓, 귀신 들린 사람한테 귀신 내쫓는 거 있는데 축사가 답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귀신 내쫓는 거는 뭐 성녀도 귀신 내쫓을 수 있고 퇴마사도 성녀 내쫓을 줄 알고 또 목사 뭐 잘 믿는 사람들 귀신 내쫓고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예수님을 모셔야 돼요. 귀신이 나갈 때, 귀신 나갈 때 너 누구냐 하면은 귀신이 무슨 대답하고 하거든요. 대부분이 거기에 쏘가 넘어가요. 귀신이 거기 있다 나가면서 너 누구냐 하면은 죽은 얘 할아버지다, 죽은 얘 할머니다, 죽은 얘 이모다라고 이야기하고 도망가잖아요. 거기에 넘어가 본다니까요. 그럼 아, 죽은 얘, 어, 할머니의 영혼이 여기 들어와서 얘를 괴롭혔기 때문에 지금 얘가 지금 귀신 들린 것이다 라고 하지만 죽은 그 사람의 영혼이 아니잖아요. 죽은 그 사람에게 붙어있던 원래부터 귀신이라는 거예요. 귀신은 끝까지 거짓말하는 거예요. 귀신은 끝까지. 그런 부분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축사보다 더 강한 축사가 뭐냐? 회개, 회개, 회개. 회개하면은 귀신이 떠나가고 성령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귀신 마귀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지만은 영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다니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누가? 우리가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또 뭐다? 내가 거룩한 나라다니까. 내가 내가 나라인 거야. 내가 내가 천국이라고. 천, 천국 찾으러 다닐 필요가 없는 게 내가 천국인 거예요. 계시록 일 장 육 절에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또 여기 있다 또 저기 있다고도 못하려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으면. 그런데 틈을 아래 틈, 귀신이 들락날락 하는 것이 뭐냐? 틈이 있으면 틈. 잘 믿는 사람, 못 믿는 사람 틈이 있다니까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술을 통해서, 연속극 좋아하는 사람은 연속극을 통해서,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은 노래를 통해서 그 틈, 분명히 인간의 약한 그 틈을 타고 들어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의 약한 틈이 뭔가라는 것을 알고 봐야 돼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기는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자기는 속이지 못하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은 모르는데 이 틈을 귀신이 알고 있다니까요. 다른 사람은 속여도 귀신은 못 속여요. 그렇지만 다른 사람은 모르고 다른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예수님은 알고 있다. 그래서 귀신이 틈타기 전에 예수님에게 모든 것을 고해야 되는 거예요. 이 틈이라고 하는 것은 귀신의 합법적인 통로거든요. 회개하지 않는다 하는 것은 귀신에게 죄와 사망의 법을 사용할 수 있는 합법적인 권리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면은 귀신의 권리는 완전히, 완전히 차단되어 버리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 속에 있기 때문에 귀신이 왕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귀신에게 우리는 합법적인 권리를 주면 안 되는 거예요. 합법적인 권리를 차단시켜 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 집은 더러운 영, 더러운 그 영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결박을 당할지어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결론 맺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절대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흔들리면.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절대적인 기준이 없으면은 남보다, 네가 남보다 못났다 하면 막 기분 나쁜 거예요. 남보다 잘했다라고 하면 막 기분이 좋고, 뭐 서운한 말 하면 막 꽁해지고, 그래 좋은 사람도 뭐 좋게 안 좋게 이야기하면 막 기분 나빠가 지는 어쩌고 지는 어쩌고 막 그런 기분이 막 생기는데, 성경에 보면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 이렇게 계속 일 장 일 절에는 그렇게 계속 나와요. 그게 뭐냐? 확신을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 보시면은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사람에게서 해당되는 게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하나님이 나를 탁 세웠대. 이것을 딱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것을. 로마서 일 장 육 절. 로마서 일 장 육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 육 절에 보시면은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딱 붙잡아야 되는 거야. 딱 붙잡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구나. 딱 붙잡고 있으면은 꼼짝을 못해. 세상 사람들 누가 뭐라 해도 귀신이 아무리 틈을 노리고 있어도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우상숭배 이야기하다가 동성연애 이야기하다가 귀신 이야기하다가 사실은 이게 같은 거예요. 사실은 다 같은 거예요. 내가 틈을 내어놓지 않으면은 승리는 나의 것입니다.